번개 더 놀아, 더 놀아, 더 놀아. 얘 봐라, 얘 봐라. 왜 또 벌써 들어와? 아이고 참. 뜨거운 물 줬어, 뜨거운 물. 들어와. 또 시작이다 이것들. 아이고 잘 뛴다. 아, 오늘 춥다. 까미 밥 줄게 기다려라. 니 힘들다 힘들어 임마. 천둥아, 천둥아. 오줌 싸러 가나. 천둥아, 천둥아. 얘 밥부터 줘야 되겠다. 어. 밥 먹고 운동해라. 에? 어? 아이고. 천둥아, 아유, 거기다 오줌을 싸면 어떡하나. 이 새끼. 오잉? 언제 들어갔어? 언제 들어갔어? 밥 먹어. 아휴, 이 자식. 발을 또 다쳐가지고 얘는. 아유, 불편해진다. <laughs> 내가 저렇게 묶어놨더니, 야, 시끄러! 불편해야 돼. 그래야 안 딛지 자꾸. 어? 어디 뭐 무슨 어디 찔렸는지 거기가. 아, 참 속상해서. 아유, 속상해서 참. 발이 순환 시대야, 발이. 응? 야, 신바야. 아이고 참. 자, 니들도 들어가 이제. 쪼무레기들 나와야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응, 들어가. 뭐 <laughs> 등이 가려워서. 응? 이 옷을 입으니까 등이 가려워서. 아이고 참.
벗을까? 제니야, 오늘 벗을까? 오늘 벗자. 응, 오늘 벗어, 벗어. 슬기 왜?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안 갖고 왔어. 오늘 안 갖고 왔어. 슬기 눈 좀 봐. 슬기야, 없어. 빨리 저 얼른 화장실 갔다 와. 응. 제니야, 제니야, 이 공은, 제니 이 공은 싫어? 꼭 축구공이어야 돼? 제니야, 이 공은 싫어? 아이씨, 오줌 쌀 때 또 찼네. 이 공은 싫어? 꼭 축구해야 돼? 야구공은 싫어? 어? 야구공은 싫어? 자, 이거 해, 이거 해봐. 어, 이것도 해? 야구공도 해? 아, 그래, 야구공도 해자. 어. 어, 축구만 운동이냐, 그치? 아, 야구공도 운동이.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찾게. 이거 차면 되게 멀리 가는데. 와. 아, 그래, 그래. 아이, 좋아라. 어. 슬기! 이 새끼가 정말. 슬기야, 누나도 갖고 노는 거잖아. 이거 뺏으려고, 슬기. 아휴, 진짜. 아휴. 제니야, 어떡해? 제니야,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자, 갖다 또 저기다 갖다 버렸다. 아이, 가 주워 와야지. 이리 와. 제니, 왜 안 물어? 슬기 때문에. 슬기 왜 여기다 갖다 버렸어? 어? 제니야. 슬기도 물고 갖고 오면 얼마나 좋아. 같이 놀고. 꼭 저렇게 갖다 버려요. 저 버리고 가잖아 또. 에이씨. 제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제니 그걸로 해. 자, 이걸로 해. 이쪽으로 갖고 와, 이쪽으로. 아, 거기다 놔놨어. 응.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제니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어. 이리 갖고 와. 여기, 여기 다 딱 놔. 이건 고무, 딱딱한 고무공이라서 맞으면 아플까봐 살살 차야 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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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야구도 잘하네요. 야구도 잘해. 슉. 아이씨. 아이고. 야구도 잘해. 야구도 아주. <laughs> 아유. 야구도 잘해요. 아, 어떡하지? 일로 찰까?
아이, 잘했어요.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안 더워, 이제? 이야. 아, 잘하네. 와, 잘 잡네. 아, 손 시려. 카메라 그만 찍어야겠다. 자, 한 번만 더 찍고. 어디 갔어? 저 굴러간다. 아이고, 잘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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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메라 그만 찍자. 손 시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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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니야, 너 방 문 열렸었어? 아이고, 이거 제니 건데. 이놈 새끼 또 제니. 가보자, 얼른 들어가 보자. 아니, 문이 열렸었네. 에이. 제니야. 그거 봐라. 애들, 제니 방. 제니가 뭐라 하잖아. 넌 축구 그만해. 넌 축구 그만해. 얘는 지금 저거 물고 왔어요. 아이고. 제니야. 제니 힘들어. 이제 들어갈까? 제니 들어가자. 제니 들어가자. 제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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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들어가. 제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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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슬기 가만 있어봐. 자, 까미. 슬기 봐봐요. 자, 잠깐, 강산이부터 내가 주면, 아이고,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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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까미. 자, 이제 놀아, 니네 둘은.